그렇다면은 이 복음주의와 성경의 관점에서 본 보수와 진보, 그리고 한국의 보수와 진보에 대한 그 성경적인 좀 비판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복음주의와 성경의 관점에서 본 보수와 진보입니다. 복음주의와 성경은 보수와 진보를 선과 악으로 나누지 않습니다. 대신 두 입장을 인간과 사회를 바라보는 서로 다른 통찰로 이해합니다. 보수는 인간이 한계가 있고 쉽게 타락한다는 사실을 진지하게 기억하려는 태도이죠. 성경은 인간을 존귀하게 보지만 동시에 죄로 인해 이성과 도덕, 권력 사용이 왜곡될 수 있음을 분명히 말씀합니다. 이 점에서 전통, 질서, 법, 점진적 변화를 중시하는 보수의 관점은 인간의 죄성과 사회 위험성을 고려한 현실적인 통찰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성경적으로 보수는 타락한 인간이 만든 사회는 쉽게 무너질 수 있다는 경고에 가까운 입장인 거죠. 진보는 지금의 질서가 항상 하나님의 뜻과 일치하지는 않는다는 문제 제기입니다. 성경의 예언자들은 반복해서 가난한 자의 고통과 권력자의 불의, 제도화된 악을 고발했습니다. 예수님 역시 당시의 종교적, 사회적 질서를 비판적으로 흔드셨습니다. 이 점에서 개혁과 불평등 해소, 약자 보호를 강조하는 진보의 관점은 성경의 예언자적 전통과 맞닿아 있습니다. 성경적으로 진보는 이 질서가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의로운가라고 묻는 양심의 역할입니다. 이 복음주의와 성경은 보수와 진보 모두 이 성경의 한 측면을 붙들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어느 쪽도 성경 전체는 아니라고 말합니다. 자, 그렇다면 복음주의와 이 성경의 관점에서 본 오늘날 한국 보수에 대한 비판을 좀 보겠는데요. 한국 보수는 인간의 한계를 말하면서도 그 기준을 자신에게는 충분히 적용하지 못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첫 번째로 전통과 질서를 하나님의 뜻처럼 절대화한, 절대화한 경향이 있습니다. 성경은 전통을 존중하지만 전통을 비판할 수 없는 신성한 것으로 만들지 않습니다. 그러나 한국 보수는 현재의 질서를 곧 나라를 지키란, 지키는 유일한 길처럼 말하고 불의한 구조에 대한 회개와 개혁의 요구를 거부해온, 거부해온 측면이 있습니다. 이 성경의 관점에서 질서 역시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놓여야 합니다. 둘째는 권력을 경계할 보수가 오히려 권력을 방어해 왔다는 비판을 받습니다. 복음주의 전통에서 정치는 책임의 자리이자 특권의 자리가 아, 아닙니다. 아, 책임의 자리이지 특권의 자리가 아닙니다. 그러나 한국 보수는 권력을 잡았을 때 겸손과 자기 제한보다 자기 편 보호에 더 몰두한 모습이 반복되었습니다. 이는 보수가 스스로 말해온 권력은 타락한다는 신념을 스스로 배반한 모습이죠. 그리고 복음주의와 성경의 관점에서 오늘 한국 진보에 대한 비판을 해보겠는데요. 한국 진보는 문제를 제기하는 데에는 강했지만 권력을 가졌을 때 자기 성찰이 약했습니다. 첫 번째, 정의를 말하다가 스스로 의로워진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성경은 정의를 외치라고 말하지만 정의를 외치는 사람 역시 죄인임을 잊지 말라고 가르칩니다. 그러나 한국 진보는 우리가 정의다, 반대하면 악이다라는 태도를 비춰줬고, 이는 정치적 토론을 도덕적 선악 대결로 만들어버렸습니다. 복음주의 관점에서 정의를 말하는 사람일수록 더 어, 겸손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이 권력 비판이 선택적으로 적용되었습니다. 진보는 권력을 비판할 때 가장 설득력이 있지만 권력을 잡았을 때는 행정 권한 확대와 국가 통제 강화로 이어진 경우가 적지 않았습니다. 정치는 언제든 하나님의 자리를 대신하려는 우상이 될 수 있습니다. 성경의 관점에서는 선한 목적이라도 권력을 절대화하면 우상이 됩니다. 그렇다면 한국 보수와 진보에 대한 성경적인 결론이 뭘까요? 복음주의와 성경의 관점에서 보면요, 한국 보수는 질서를 지키려다 회개를 놓쳤고, 한국 진보는 정의를 말하다 어, 겸손을 잃었습니다. 그 결과 두 진영 모두 하나님 나라보다 자기 진영을 더 절대적인 기준으로 삼는 유혹에 빠졌습니다. 그래서 복음은 정치 앞에서 이렇게 질문하는 것이죠. 너희가 옳으냐 그르냐 이전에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가. 복음은 보수에게 분명히 말합니다. 질서를 하나님처럼 만들지 말라. 복음은 진보에게 분명히 말하죠. 정의를 하나님 자리에 두지 말라. 그러므로 어, 복음의 결론은 뭘까요? 보수도 필요하고 진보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어느 쪽도 주인이 될서는 안 됩니다. 주인은 오직 하나님이시고 정치는 그분의 뜻 앞에서 항상 제한되고 점검받아야 할 영역입니다.